네, 코인플러그의 김정소 본부장님께서 정말 일목요연한 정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굵직한 이야기들을 모두 나눠주셨어요. 크립토펑크, BAYC, 또 Axie, 미르포, 그리고 NBA 탑샷까지 우리가 실제로 시장에서 마주보고 있는 NFT의 사업 서비스들, 모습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NFT와 블록체인은 결국 시장의 수요로 이만큼 커졌다라고 정리해 주셨는데 과연 코인플러그는 NFT 마켓, 메타파이로 또 어떤 모습 보여주실지 저희가 같이 응원하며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부지런히 또 다음 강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블로코의 김종환 대표님께서 만나서 반가워 N-if-T라는 주제로 강연 맡아주실 예정인데요. 간단하게 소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종환 대표님은 블로코 공동대표이자 자회사인 블로코 XYZ의 공동 창업자이시기도 한데요. 오늘 발표는 블로코 XYZ가 운영하는 DID 기반 콘텐츠 명함 서비스 CCCV 그리고 여기에 탑재된 NFT 마켓 CCCV NFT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주실 예정입니다. 참고로 CCCV NFT 같은 경우에는 간송미술관 그리고 아트센터 나비 그리고 MBC 등으로부터 콘텐츠를 공급받아 NFT로 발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실 만한 내용들이 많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느다란 마법사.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블로코 김종환입니다. 네. 먼저 좀 이제 양해의 말씀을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갑자기 이제 지방 출장이 좀 잡혀서 제가 QA는 소화를 못하고 아마 발표만 좀 이제 드리고 갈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발표 자리를 준비하면서 어떤 이제 NFT 시장의 씬을 말씀드려야 여러분들께 이제 좀 그래도 유익하고 뭐 투자 결정이나 이런 거 있어서 좀 좋은 자료를 만들까 이제 고민을 막 하는데 저희 CMO가 저를 엄청 혼내더라고요. 제가 저번 부산 발표 자리에서 약간 이제 시니컬한 발표 자료를 가지고 굉장히 이제 투자의 중심을 잡아드리는 이야기를 했더니 그러면 안 된다. 예, 이제 되게 희망과 이제 사랑이 가득한 발표 자료를 만들어야 된다. 회사 소개를 많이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회사 소개를 많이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번 자료를 좀 준비했습니다. 다행히 이제 앞 발표에서 이제 시장 소개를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네, 좀 저희 회사 소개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자료가 괜찮을 것 같네요.
일단 저희는 이제 만나서 반가워라는 뜬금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만나서 반가운지는 이제 제가 발표 자료를 아마 말씀드리면은 좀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챕터는 만나서 반가워 당신입니다. 저희가 이제 사실 뭐 DID 기반의 이제 NFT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NFT 시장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거래 플랫폼을 쓰시면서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사실 이 copyright piracy, 그리고 누가 진짜 NFT의 소유주인가, 어떤 게 진짜 이제 정품 NFT인가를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사실 이제 이더 지갑의 주소라든지 특정한 이제 가상화폐 계좌의 주소는 이 사람이 진짜 이제 원 저작자인지를 확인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뭐 실제로 그래서 이세돌 구단이 이런 기보를 판매하실 때도 이세돌 구단이 이제 내가 기보를 판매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니까 뭐 오땡씨라고 하는 이제 그런 경매 플랫폼에 이세돌 구단의 이제 그런 기보를 다른 사람들도 막 올려가지고 마치 자기가 이세돌 구단인 것처럼 사칭을 했던 그런 이제 사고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 기보가 제 겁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더 주소를 본인이 직접 인증을 하셨다는 그런 이제 웃지 못할 일들이 있었는데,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좀 보고 있는 이제 뭐 CCCV 그리고 ccb.nft라고 하는 이제 기능은 기본적으로 이제 NFT를 기반으로 하는 NFT 월렛과 그리고 배지를 기반으로 하는 이 사실 이제 배지라고 하는 것도 NFT인데 아마 이더리움 프로젝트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POAP라고 하는 배지 기반의 커뮤니티 서비스를 알고 계실 겁니다. 그걸 이제 결합해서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쉽게 이 NFT의 창작자가 어떤 인간인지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 MBC가 발행한 NFT를 우리는 이제 뭐 무야호 클립이라고 하면은 우리는 살만한 가치를 느끼겠지만, 뭐 제가 발행을 해서 제가 그냥 인터넷에서 다운받아가지고 유튜브에 있는 거를 그냥 긁어와서 이걸 이제 무야호라고 하며 주장을 하면서 팔면은 살 가치가 사실 없겠죠. 뭐 최근에도 이제 그런 원작자의 허락을 받지 않고 동의를 받지 않고 NFT를 minting해서 사고를 일으킨 사례들이 왕왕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잘 판단을 할 수 있을까를 저희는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왜 NFT를 살 거라는 측면에서 저는 이제 사실 당신의 콜렉션이 당신을 표현합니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collecting하고 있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산들, 가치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여러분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결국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배지, 뭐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배지들은 뭐 학력부터 시작해서 경력, 수상 이력, 뭐 MBTI 다양한 배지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 배지들을 모아보면은 그 배지가 갖고 있는 경력과 이력들이 사실은 여러분이 아닌가? 라고 하는 측면이죠. 사실 저희가 이제 이런 cccv.nft라고 하는 굉장히 싼 수수료로 누구나 다 NFT를 쉽게 minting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이제 NFT를 minting을 하고 계시고, 뭐 실제로 저희가 부산 행사에서 뭐 이렇게 발표를 하고 이제 저희 서비스를 소개를 하니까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NFT를 minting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우주 쓰레기가 요새 되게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새 NFT가 생산되는 걸 보면은 유튜브에 컨텐츠 올라오듯이 NFT가 생산되고 있어요. 저희 쪽에서도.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유튜브에서 실제로 정말 얼마나 가치 있는 영상이 올라오느냐라고 물어보면은 사실 100만 조회수를 찍을 수 있는 영상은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그 영상만이 사실 돈이 되죠. 대부분의 이제 유튜브에 올라오는 영상들은 다 별로 그렇게 가치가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저한테는 가치가 있어요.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은 저한테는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영상이 가치가 없다고 느낍니다. 사실 NFT 시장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해봐요. 제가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찍은 사진을 NFT로 이제 올려놨는데 그 사진이 저한테는 굉장히 가치가 있는 사진이지만 누군가한테는 그냥 이제 어떤 사람이 돌아가시기 전에 찍은 마지막 사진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기 좋은 사진은 아닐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런 사진이 과연 우주 쓰레기 이상의 가치가 있을까? 심지어 우주에 있는 쓰레기는 치울 수라도 있는데 이더리움 상에 존재하는 NFT는 치울 수도 없습니다. 불가역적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거를 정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 어떻게 우리는 governing을 할 것인가라는 이슈가 남죠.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뭐 이제 방금 배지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저희가 배지로 이제 뭐 이더리움 수익률을 인증한다든지 하는 기능들을 지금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굉장히 이제 저렴한 수수료로 아르고라는 블록체인과 이더리움이라는 블록체인 이종 간의 블록체인을 연동을 해서 두 가지 블록체인에서 레이어에서 동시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블록체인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자기들 뭔가 자체적인 mainnet의 우월함을 가지고 이제 이더리움이 갖고 있는 생태계를 무시하거나 또는 이더리움을 forking해가지고 그냥 이제 mainnet을 만드는 것에 반면에 저희는 이제 저희 스스로 만든 mainnet인 이제 아르고라는 네트워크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동시에 이제 이더리움이라는 네트워크를 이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이종 간의 블록체인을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만드신 NFT 같은 이제 고가의 작품들이라고 하면은 이더리움에 내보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이런 이제 정크성 데이터들, 어떤 실시간의 데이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바로 아르고라는 mainnet을 사용해서 이 데이터들을 secure하게 저장하는 기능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진위 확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를 들어 저희가 이제 실제로 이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잠깐 보여드리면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BC랑 파트너십을 맺어서 무야호라고 하는 이제 뭐 굉장히 한국에서 유명했던 밈을 실제로 이제 NFT로 발행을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저도 이제 클레이스왑 파이팅입니다. 저도 이제 클레이스왑 되게 좋아하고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이분이 낙찰을 받으셨는데 이분이 이제 실제로 저희 이제 플랫폼에서 아르고를 기반으로 낙찰을 받으셔서 거래를 하시다가 가격이 좀 올라가실 것 같으니까 아, 내가 이더 수수료를 낼 만한데? 라고 생각하시니까 이더로 swap을 해가지고 오픈시에 내서 이 작품을 현재 팔고 계십니다. 네. 애초에 이제 이더리움이랑 연동이 안 되는 private 블록체인을 NFT라고 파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이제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좀 이제 고도화되어 있는 기능을 저희가 이제 제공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이게 이제 프라이빗 블록체인이 있다고 꼭 나쁜 건 아닙니다. 저희가 이제 부산국제영화제에서 CJ랑 같이 협력했던 거는 CJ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 있는 enterprise고 이 부분에 있어서 퍼블릭 블록체인을 사용하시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Cynical한 view를 갖고 계셨기 때문에 CJ의 이제 private 블록체인 인프라와 저희 인프라 그리고 public 블록체인 인프라를 Merkle bridge로 하는 이종간 블록체인 기술을 연동해서 private 블록체인, public 블록체인 연동해서 실제로 NFT를 발행하는 인프라의 모습입니다. 뭐 이런 사실 구현도 가능하긴 합니다. 다만 저는 이건 이제 과도기적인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늘 이 자리는 저는 이제 좀 회사 소개를 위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부산에서 발표를 할 때 이제 이렇게 좀 NFT 시장 전반에 대해서 시니컬한 이야기를 드렸더니 그럼 너네는 뭘 그렇게 잘하길래 그렇게 말을 하냐라고 이야기를 해서 좀 저희가 이제 잘하고 있는 일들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이런 저희가 잘하고 있는 일들을 좀 가지고 나왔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최근에 이제 버추얼 인플루언서라고 하는 시장은 사실 이제 메타버스에서도 가장 핵심이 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고, 제가 최근에 이제 파트너십을 맺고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루이라고 하는 버추얼 인플루언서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까 배지라고 하는 인프라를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저희 CCCV를 버추얼 인플루언서로 쓰고 있는 서비스가 뭐 저희 이제 캐릭터로 좀 만들어놔서 저희가 이제 원래 만들어놨었는데 이걸 이제 저희 시스템을 좀 보시고 뭐 루이라고 하는 아마 버추얼 인플루언서 쪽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유튜브에서 몇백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버추얼 인플루언서고요. 뭐 이건 이제 실제로 뭐 그냥 스냅샷이나 어떤 짤방이 존재해서 이거를 이제 그냥 뭐 이게 우리 얼굴 편집하는 툴로 만든 게 아니라 네, 진짜 유튜브에서 작동을 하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딥페이크와 이 AI 기반으로 얼굴을 분양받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도 유튜브에 그냥 들어가셔서 찾아보시면은 얼마나 고도화돼 있고 정교하게 만들어지는지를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요 서비스에 네, 영상이 원래 준비가 돼 있는데 잠시만요. 아, 네. 요거 재생을 혹시 한번 할 수 있을까요? 아, 재생은 안 되나요? 아, 네. 뭐 아마 버추얼 휴먼 루이 NFT 출시라고 하면은 실제로 이제 저희가 그러니까 저희가 하는 게 아니죠. DOB 스튜디오라고 하는 이 버추얼 휴먼 유튜 루이를 만드신 스튜디오에서 관련돼서 이 루이 NFT 출시를 위해서 만드신 영상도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많은 회사들이 이제 대부분 하겠다, 한다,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다양한 부분들, 이종 간의 블록체인 연동할 것이다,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하고 있는 회사가 저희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이제 NFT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NFT를 왜 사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이제 뭐 smart contract의 이제 어떤 확정성, 확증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뭐 앞으로 뭐 어떤 시스템이 연결이 될 거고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어떤 이야기인지를 제가 이제 실제로 기능 형태로 보여드리는 게 좀 이제 저희가 12월에 출시될 기능이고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뭐 다들 이제 smart contract이 어떤 건지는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프트웨어로 계약서를 코딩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코딩한 내용대로 계약서가 강제로 이행이 됩니다. 혹시 이제 NFT 시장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이제 더 루트라는 프로젝트를 이제 잘 알고 계실 건데, 이 게임 여기 잘 보시면 이런 이제 이 bag라고 하는 게 이제 NFT입니다. 요 NFT를 까면, 가방을 까면 아이템이 툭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제 우리 뭐 게임 가챠 까듯이 비싼 아이템이 나오면 이제 대박이 나는 거죠. 네, 뭐 우리 뭐 집행검이 나오면 대박이 나듯이 요런 게임의 특수한 요소들을 NFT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근데 요게 된다는 이야기는 사실 우리가 진짜 게임도 완전히 탈중앙화해서, 제가 이걸 딱 처음 해보고 느꼈던 게 우리 텔레 시절에 ATDT 01410 치고 들어가던 시절에 머드 게임이 떠오르더라고요. 내가 공격했더니 공룡이 7의 데미지를 입었다라고 하면서 뜨면서 이제 그런 게임들이 있었거든요. 그거랑 이게 뭐가 다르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이게 가능하다고 하면은 완전히 탈중앙화된 형태의 게임도 만들 수 있겠네? 라고 발상이 들었고, 실제로도 뭐 그래서 뭐 소위 말하는 그루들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 프로젝트들이고, 당연히 이 루트라는 프로젝트도 현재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탈중앙화된 개발자들이 모여서 commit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사실 이거를 참여하려면은 정말 이제 코딩을 잘하는, 네, 솔리디티에 이제 해박한 smart contract을 짤 수 있는 인간들이 득지득지 필요하거든요. 이거를 이제 일반적인 컨텐츠 크리에이터들이 만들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한 게 개발자가 아닌 크리에이터들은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조건을 붙여서 NFT를 만들지? 라는 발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건 특허로 등록한 거고요. 네, 쉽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쓰시는 조건을 NFT에다가 이제 붙여서 NFT의 변화에 대해서 전제할 수 있도록 만드는 조건부로 진화하는 NFT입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12월에 제공하는 기능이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려우니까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어 시간 조건이라고 제가 전제를 하겠습니다. 그럼 일정 시간이 다가오면은 NFT가 변화합니다. 예를 들어 크리스마스 실을 만드는데 크리스마스가 되면 실의 이미지가 변화하는 NFT를 만드는 겁니다. 타투를 예를 들어 우리가 메타버스에서 만든다고 했을 때 타투는 고정된 이미지라는 생각이 되게 강하잖아요. 근데 특정한 시간이 되면, 내 결혼기념일이 되면은 타투의 이미지가 변합니다. 뭔가 뭐 누구 하트 누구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 뭐 특정한 사람이 NFT를 소유하면은 NFT 이미지가 바뀝니다. BTS가 NFT를 소유하면은 뭔가 진짜 예를 들어 뭐 진이 NFT를 소유하면은 NFT 이미지가 바뀌는 이런 조건문을 달고 있는 NFT인 거죠. 이게 이제 사실 진짜 우리가 NFT를 블록체인에 올리는 이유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사실 기존에 있던 서버 기반의 컴퓨터 시스템에서는 나중에 붙여도 전혀 상관이 없는 이야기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언제든지 나중에 추가할 수 있는 거고 이건 확정적이지 않거든요.
이게 이제 사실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NFT 시장에서 진짜 강력한 기능입니다. 이게 왜 강력하냐면은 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확률 조건 이런 것들이 이제 조건을 부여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이제 실제로 저희가 어떤 식으로 제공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게 왜 강력하냐면 이런 겁니다. 아마 이제 혹시 이거 그 캡틴 아메리카 영화를 안 보셨으면은 유튜브를 잠깐 꺼주세요. 제가 스포를 할 건데, 네, 캡틴 아메리카가 Hail Hydra라고 외치는 그런 NFT를 만들어서 캡틴 아메리카 예를 들어 NFT를 뿌립니다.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 영화 개봉일에 맞춰서 NFT가 싹 변하게 만든다라고 하면은 이건 사실 이제 경험을 사는 거거든요. 소유의 개념이 아닙니다. 이때부터는. 네, 이 정도의 담론을 이야기할 수 있는 기술이 사실 NFT고 한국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네, 그게 진짜 NFT가 smart contract으로 짜여져야 되는 이유고 이 기술이 사실 저희가 컨텐츠 크리에이터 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싶어하는 기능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이 과정에서 제일 많이 참조하고 있는 건 IFTTT라고 하는 그 IoT를 관제하는 소프트웨어에서 좀 영감을 많이 받아서 저희가 이제 기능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뭐 IoT 이런 기기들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알고 계실 건데, 뭐 이제 우리가 뭐 예를 들어 뭐 내 스마트 센서에서 어떤 조건문이 들어오면은 내 뭐 트위터에다가 뭐 포스팅 해줘라든지 이런 이제 일종의 조건문들을 if then으로 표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소프트웨어의 API SDK 세트를 제공하는 이제 그런 굉장히 고가 고value의 이제 뭐 decacorn이죠. 네, 스타트업인데 사실 저희는 궁극적으로 NFT 시장에서 이런 일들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컨텐츠에 있어서. 그리고 컨텐츠에 있어서 이런 조건을 확정해 놓는 일들이 컨텐츠 제공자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얘가 복선으로 깔아놨네 안 깔아놨네. 아 이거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고 내용을 바꿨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이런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추리소설 작가가 심어놨던 복선이 진짜였나 아니었나. 이런 걸 맞춰보는 일들, 이런 걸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이런 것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신년장을 NFT로 보내면은 올해 말까지만 해도 0이었던 신년장이 내년이 되면 갑자기 호랑이로 이미지가 바뀌는 이런 이제 NFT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건 이제 저는 좀 기존에 있었던 그냥 단순히 신년장을 이메일로 보내는 작업이랑은 완전히 다른 landscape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cccb.nft라고 하는 회사로서 하고 싶은 일은 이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NFT를 꿈꾸고 계신다면은 CCCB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